유튜브 찰리입니다. 미용실이라는 이 작은 공간입니다. 몇 평 안의 공간에서 우리는 부딪힙니다. 그리고 수많은 에피소드가 있습니다. 그리고 사람마다 가지고 있는 성향도 있고 그 친구들의 장점이 되게 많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 친구들도 어찌 보면은 사회생활을 많이 했던 친구들이거든요. 근데 미용이라는 것을 처음 했던 친구들이라 그냥 미용이라는 것만 우리가 해석을 하시는데, 이 친구들의 장점적인 것들을 한번 생각을 하시면은 미용실에 진짜 쓰임새 있는 일들이 되게 많다는 거예요. 이 친구들로 인해서 매장 자체를 살릴 수 있는 요령에 대해서 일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미용실에 직원들이 많이 있는 데는 발상 자체를 좀 색다르게 하시잖아요. 그러면은 너무 재밌는 미용실로, 유쾌한 미용실, 행복한 미용실, 고객님들이 여기 매장에 오시려고 정말 간절하신 분들도 많이 있을 것 같아요. 본인 각자마다 가지고 있는 하나의 캐릭터가 있습니다. 그 캐릭터를 최대한대로 부각시켜 주잖아요. 근데 원장님께서 그걸 잘 아셔야 돼요. 원장님께서 파악을 빨리 하셔야 됩니다. 이 친구가 예를 들어서 유머감각이 많잖아요. 유머감각 요즘에 좋아하시는 분들 인기 되게 많습니다. 이 컨셉적인 것들을 잘 설정을 하셔갖고 매장을 움직이잖아요. 정말 재밌는 것이 되게 많겠죠. 그리고 이 친구는 미용 쪽으로 설명을 되게 잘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설명왕이잖아요. 미용 쪽으로. 그러면은 미용실에다가 설명왕. 참 재밌는 것들이 되게 많아요. 근데 우리가 갖고 있는 것은 지금까지 오랜 시간 동안에 미용만 했었던 하나의 업장에서의 돈을 벌기 위한, 고객님으로 인해서 내가 만지기 위한 하나의 그런 부분으로 미용을 해석하셨는데, 새롭게 한번 그 매장에 잘하는 친구들의 성향적인 것을 파악을 하시고 분석을 하셔서 그 매장만에 갖고 있는 새로운 트렌드를 만들어 가시는 것도 되게 좋은 시대의 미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요즘 친구들은 인스타나 페이스북이나 여러 가지 SNS를 많이 하잖아요. 그러면은 잘하는 것에 대해서 최대한대로 전달하고 이 친구들한테 그런 시간적인 여유를 주잖아요. 그러면은 다양하게 어떤 부분들이 해석할 수 있겠죠. 그리고 아침에 조회 시간에도 예를 들어서 요즘에는 어린 친구들과 말로 하는 것이 아니라 작은 소통에 핸드폰으로 인해서 소통할 수 있는, 아침 조회도 할 수 있는 그런 여건적인 것들을 만들어가면은 더더욱 미용실의 다양한 하나의 콘텐츠 자체가 유지되면서 여기 매장만의, 원장님의 매장만의 그런 특수성을 갖고 고객님이 매력 아닌 매력의 미용실로 추천하는, 정말 우리가 맛집이 있듯이 미용실도 최상의 맛집으로 만들 수 있는, 고객이 만족하고 고객이 인정하고 고객이 신뢰할 수 있는, 그러면은 어떨까요? 최고의 매장으로 성장할 수 있겠죠. 이런 매장, 직원과 소통, 직원과의 작은 퀄리티적인 것들을 올려주고 고객님들은 그거에 살 수 있는 매장, 재밌는 매장들은 되게 많이 있습니다. 원장님이 실천하는 그 순간 그 매장은 탄생합니다. 꼭 실천해 주세요.